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에 있어서 정말 우리 주님께서 그 빛이심으로 늘 그 빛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실족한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빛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즉 말씀 안에, 은혜 안에, 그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실족하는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죠. 어떤 사고가 일어날 땐 거의 다 보면 실족함으로 발을 헛디딘다든지 미끄러진다든지 그럴 때 큰 사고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우리가 정말 언제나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은 아차하는 순간, 까딱하는 순간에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악을 행하게 되어짐으로 실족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어떤 종교 생활을 잘 함으로 인하여서 내 진정의 예배에서 실족한 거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진정의 예배에서 우리 언행 심사를 다 관찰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배 드릴 때는 왜 집중해서 말씀을 들어야 되느냐? 그 말씀을 받아 내 안에 모셔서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인격적으로 영접해야 되는 것이에요. 내 삶에서 우리 육신의 생명도 불이 났다든지 아파트가 무너졌다든지, 그래서 한순간에 정말 간발의 차이로 생명을 잃고 얻고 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안에서도 우리가 어두워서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어두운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족해도 실족한지를 모르는 거예요. 육신적으로는 미끄러졌다든지 바로 헛디뎠다든지 그러면 알지만은 영적으로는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표시가 안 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주 자신만만하게 실족사를 하면서도 종교인으로서의 어떤 표지만 갖추면은 내가 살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